또 한 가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한다고 성경은 말씀해요. 이게 가능합니까? 예수님의 주 되심을 선포하는 사람만이 누군가의 종이 기꺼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의 말씀처럼 이제 주님이 자유를 주셨으니 더 이상 어디에도 종으로 매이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목적은 자유입니다. 예수님 말고 어디에도 매이지 않습니다. 사람에게도 물질에게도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자유가 끝이 아니죠. 자유 다음에 사랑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십삼 절의 말씀처럼 자유한 사람은 기꺼이 다른 사람의 종이 되어 섬깁니다. 우리 부모님들 종이 되시는 거 압니다. 우리 자식들이 그러죠. 엄마, 왜 어제 달라고 했던 그 음식 안 해주는 거야? 오, 미안해 미안해. 저 같으면 네가 돈 벌어 네가 해먹어 그럴 텐데, 이 자식이 왜 엄마한테 따질 때, 왜 그 음식 안 해주냐고 따질 때 미안하다고 그러잖아요. 내일 해주겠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기꺼이 종이 되는 사랑이에요. 사랑하면 섬깁니다. 사랑하면 군림하지 않습니다. 섬깁니다. 기꺼이 종이 됩니다. 그 순종이, 그 복종이 오히려 영광이 됩니다. 영상으로 같이 고백합시다. 사랑의 헌신은 예수의 되심과 타인의 종됨으로 나타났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자고요. 우리가 정말 사랑의 헌신을 하고 있는가는 두 가지 프리즘으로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정말 되셨는가? 그리고 내가 기꺼이 사랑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종되어 섬기고 있는가?